정부의 주택공급 대책 가운데 하나가 역세권에 고층 주거지를 짓는 겁니다. 지난해 8·4 공급대책에 따라 서울시도 용적률을 최대 700%까지 올릴 수 있는 후속 조치를 마련하고 시행에 들어갔는데요. 하지만 과밀 개발로 인한 일조권 침해 분쟁, 주차난 등 부작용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유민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하철 3호선과 6호선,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A노선이 지날 은평구 연신내역 일대입니다. 정부는 지난 3월 이곳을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1차 후보지로 선정했습니다. 낡은 주택을 허물고 역세권 용적률을 올려 도심 고밀개발로 주택을 공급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사업 착수를 위한 주민동의 작업도 한창입니다.
현재 62% 받았고요. 앞으로 5%만 받으면은 국회에서 법이 통과됨과 동시에 우리가 제출하면은 정비구역으로 모든 것이 선정이 되고.
서울시도 역세권 개발 후속 조치를 마련하고 시행에 들어갑니다. 주거지역이라도 준주거지역으로 용도를 바꿔 용적률을 최대 700%까지 높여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적정 규모 터를 확보하고 2면 이상 도로에 접해야 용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용적률 완화로 늘어난 주택의 절반은 공공기여로 제공해야 하고 나머지 절반도 50%는 민간 임대로 공급해야 합니다. 사업성이 그만큼 떨어지다 보니 참여가 저조할 수 있고 고층으로 인한 일조권 침해와 주차난 등 지역 주민 간 갈등의 불씨가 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뭐 차량의 편리함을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는 상황이고, 특정하게 그곳의 용적률을 높이면은 그곳에 해당되고 거기에 거주하는 사람들만의 혜택인 거잖아요.
서울 안에 있는 역의 수는 모두 307곳. 얼마나 많은 지역에서 개발이 이뤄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TBS 유민호입니다.